재활 중이요? 이거 재활이가 그게.
오늘 저희 또 막내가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마 자꾸 지금 애들 새로 뽑으면 왜 하는데 지금 지금 쌀도 없는데.
조직을 더 크게 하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들어온나? 형님한테 인사하고.
많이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마 날씨가 참으로 좋네요.
야, 지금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 나 지금. 까만 화면밖에 안 보이는데. 야는 근데 잘렸다가 다시 오네냐?
아, 다녀왔습니다.
다시 왔어?
부산 여행 갔다가 왔어요.
아, 여행 끝났냐?
아, 이번에 확실히 막 배치를 하고 왔습니다.
아, 그래? 안 가, 안 가.
예, 감사합니다.
안 가, 안 가. 근데 <clears throat> 또 이 시간에 밥을 먹어야 하는데 둘 다 밥을 먹고 왔네?
마 섭섭합니다.
이틀 굶었습니다.
이틀 굶었다고?
예.
그럼 먹어야지.
식사하시죠, 형님.
오늘 저희 샐러드 준비했습니다.
야, 언제부턴가 이 다라이는 계속 나오는 것 같다.
네, 시그니처입니다.
뭘 준비했다고?
오늘 감자 계란 샐러드입니다. 아, 샐러드 아니고 샌드위치.
야, 확실하게 정리를 똑바로 해줘라.
감자 계란 샐러드. 아, 샐러드 아니고 샌드위치.
감자 계란 샐러드? <laughs> 야, 그걸 한 번에 좀. 야, 그걸 좀 한 번에 좀. 감자 계란 샐러드 아니고 샌드위치?
샐러드 샌드위치.
마 부산의 발음을 그리 하면 안 되지. 감자.
야, 조용히 해라, 새끼.
마 죄송합니다.
야, 근데 부산 여행을 갔다 왔으면은 좀 달라져야 되잖아.
예. 아니 뭐 댓글에 뭐 연변 사람이다, 뭐 이북 사람이다, 뭐 하는데 막 너무 속상했어요. 뭐 최선을 다해가 막 부산 사투리를 막 했는데 뭐 너무 막 댓글에 사람들이 저게 부산인가 해갖고 뭐 혼자서 울컥했는데 막 상남자는 울지 않습니다.
했는데.
맞다.
부산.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는디?
다 넣으면 됩니다.
내가 근데 양파 빼라고 했지, 아마.
형님.
나 이따 키스해야 된다고.
그럼 양파 넣어야 된다 이거.
막 키스 약속이면 빼주소.
양파 넣어야 돼?
양파 조금 더, 조금만 넣읍시다. 조금만.
아, 그럼 개인적으로 다 넣고.
아, 알겠습니다.
나 진짜로. 너는 이름이 뭐요?
이규호입니다, 형님.
어디서 왔는데?
순창에서 왔습니다, 형님.
순창?
예, 형님.
고추장?
예, 형님.
고추장 좀 가왔나?
고추장스럽습니다, 형님.
고추장 좀 챙겨와야지 그러면. 뭐 거기서 또 양아치 짓 하고 이런 거 아이가. 뭐 애들 거 뭐 다 빼뜨려 먹고 뭐 그 티가 나는데 지금.
20kg 빠졌습니다, 형님. 턱선 안 보입니까, 형님?
하지 마.
이 새끼 뭐.
야, 니네 둘부터 먼저 정리해라, 서열을.
형님, 저는 약자랑 안 싸웁니다, 형님.
맞습니다.
야, 잠깐만.
마 앉아라. 앉아라. 내 일남이 끝난다. 앉아라 했다.
야. 이거 누가 깠어?
뭐 진영 아닙니다.
좀합니다.
야, 깨끗이 좀 깔아. 아씨.
집중해서 들어라.
댓글 봤네.
뭐 댓글 한 3개 있다고 막 기세 등등 하네.
뭐 진행을 해봐. 뭐 어떡할 건데 이거를. 이 계란이 까가지고 어떡하자는 얘기야 이거를.
응, 감자도.
아, 뭐 비닐장갑 있었으면 미리 줘야지. 이러있습니다.
이거 셀프로 다 빻아야 돼가지고.
야, 근데 비닐 장갑이 안 맞는 아가 하나 있다 이.
손이 몇인데?
야.
5개.
어우. 옥장판이네, 옥장판.
<laughs> 지금. 야. 야, 넌 지금.
야, 사회 불만이 많은 것 같은데, 형님.
야, 너 근데.
아, 뭐 막간 싫었네.
야, 이렇게 하는 거 맞냐?
아쉽네.
맞아, 지금?
방금 밥만 넣어라. 형님, 피클 좀 넣겠습니다.
야, 이거는 우리가 회의를 해보자. 다시 원위치.
원치.
그렇지.
아, 뭐 피클 같은 걸 막.
나는 개인적으로다가 양파랑 피클은 개인의 자유에 맡기는 게 나는 맞다고 보는 사람이요. 너 어떻게 생각해, 규원이?
뭐 저도 뭐 피클 같은 거는 막 새콤달콤해서 막 먹기 거북하던데.
요건 괜찮지요?
예.
옥수수 콘입니다, 형님.
수수코.
규원이 표정이 심각한디?
하나만 넣습니까, 형님?
두 개 하겠습니다.
2개 넣어야죠.
맞습니다.
하나여서 기분이 안 좋았구만.
예. 예, 형님.
여기 있습니다, 형님.
두 개를 넣어버려야지.
오, 뭐 형님이 악력이 세네요.
형님, 마요네즈 한번 뿌리겠습니다, 형님.
너무 많이가 아이가.
형님, 설탕 좀 뿌리겠습니다, 형님.
야, 원래 설탕 뿌리는 거 맞아?
맞습니다, 형님. 진짜 맞습니다.
확실해?
확실합니다, 형님.
너 이거 레시피 어디서 본 거야?
유튜브에 봤습니다, 형님.
유튜브?
맞습니다.
두부가 사람 다 망치네.
야, 근데 우리도 유튜브로 나가는 것이 아니요?
아, 그렇습니까?
가만히 주디 닥치라 이 바보야. 좀만 넣어봐 그러면.
알겠습니다.
형님, 소금도 넣겠습니다.
소금?
예, 맞습니다.
야, 설탕하고 소금하고 한꺼번에 넣어버리면은 단짠단짠?
확실한 겁니다. 확실한 겁니다. 내 맘에.
<laughs> 내 맘에 단짠단짠.
야, 확실해?
확실합니다, 이거.
아, 마 바람.
이거 후추 넣겠습니다, 형님.
야!
아, 이거 진짜 확실합니다, 이거.
단짠단짠까지 해요.
이게 넣어야 완성이 됩니다, 형님.
이걸로.
예.
야, 야, 야! 회의가 안 끝난대, 이 씨마.
진짜 후추 넣어야 돼.
그걸 넣어버리면은 요리 봐도 안 받아, 지금.
어우.
죽여볼까요?
어우.
아니, 너가 그러고 말해볼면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아니, 때리려는 게 아니고 흘릴까봐 그렇습니다.
마음이 여린 친구입니다, 형님.
아니, 후추 넣는 게 맞다고 봐?
형님, 유튜브에 후추가 나왔습니다, 형님.
어떤 끼냐고 그러니까.
백종원.
백종원이면 막 넣어야 됩니다.
넣으시죠, 형님.
이거는 뭐 두번 코리아에서 내용 증명 오면 막 우리 막 들깁니다.
야, 야, 너는 권력이 그렇게 바로 이씨.
나라 감지용이네.
야, 만약에 그게 진짜 맞으면은 빨리 넣어.
바로 넣겠습니다, 형님.
아, 뭐,
미안하다. 돼지 멱단 소리가 나, 너.
야, 야! 이게 지금 맞다고 봐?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괜찮습니다.
돈가스 아니냐?
뭐 형님, 뭐 같이 막 BMI 35 이상 넘어가는 사람끼리 막 공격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70이다.
아, 70입니까?
그래.
아,
야, BMI가 뭔디?
뭐 체지방 지수.
체지방 지수.
예.
접시가 다 있나?
뭐 맛있겠습니다.
이거 아니요?
아, 진짜 재료를 발랐네, 형님.
이거잖아, 그지?
완전 인기가요입니다, 그거.
아, 이거지. 야,
귀엽네.
이게 원래 이렇게 기본적으로다가 먹어야 맛있는 것이요. 막 잔챙이를 하려고 하면 안 돼. 응?
형님, 양파에다가 머스타드 넣으면 맛있다 형님.
와,
이 섞으면 됩니다 형님.
살짝 코스트코 스타일. 코스트코. 와, 케첩 없습니까?
이게 코스트코 스타일이요?
예, 아마 코스트코 막 식품코너 가면은 양파 막 크게 갈아갖고 머스타드 케첩 섞어 먹으면 막 기가 막힙니다.
오, 형님 색깔은 좋습니다.
아, 케첩.
막 이렇게 멀었답니다.
밥이 아니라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너 병원비 이제 우리가 못 내줘. 너가 이제 알아서 해야 돼.
형님, 드십시오.
여기다가 살짝, 야 이씨,
형님, 바람이 너무 많습니다.
조금만 달라고 이씨.
거의 밤양갱입니다. 바람이 너무 많습니다, 형님.
야, 이거를 한 입을 딱 먹으려고 그랬는데 가운데다 줘버리면은, 아, 나 씨.
막 형님한테 막
나 솔직히 잘 인정 안 하려고 했는데 이러고 하니까 맛있네.
케첩도 인가 더 나왔습니까, 형님? 다행입니다.
뭐 코스트코스타에 아니 물티슈 좀 가왔나? 내가 두 번 말 안 한다. 물티슈 가와라.
만들어 먹을만 하네. 이거 나가서 사 먹으면 이거 돈이 얼마요?
4천, 5천 하지 않겠어요, 형님?
대강 그러고 이제 우유랑 해서 먹어버리면 돈이 10,000원이요. 그래 안 그래요? 돈 10,000원이요.
맞습니다.
그럼 우리 50,000원이요. 재료랑 이거 준비하는데 얼마나 들어갔어?
6만 원.
그럼 씨마 그냥 사 먹으면 되는데 이 짓을 왜 하고 앉아 있는 거요?
팝.
깡패 10,000원 나오냐고.
막 6만 원 나왔으면 교촌치킨 3마리 먹었지. 막 새끼들 말고 애미로다가 미친 아이가 아무리 교촌치킨 가격이 급상승했어도 막 에그 샌드위치랑 막 교촌치킨이랑 비교가 되나?
야.
아, 죄송합니다.
니 이제 저쪽에 광고 안 들어온다. 니 됐다 이제.
근데 막 치킨 가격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했던데.
그러면 그 다 안 들어온다 이제 치킨.
근데 난 돈이 많아서 먹을 수 있다.
좋겠다 야.
아,
빵을 더 줄게요. 여기 있습니다.
주호는 나이가 몇 살이요?
18입니다, 형님.
아, 제 마음은 미성년자였어? 막 그럼 니 급식 더 먹어라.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눈빛이 진짜 살벌하네. 아, 진짜 막
피클이랑 양파가 없으니까 좀 심심하다 이제.
이거 그럼 싸놨다 다음에 한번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심심한 사과 드리라.
미안합니다.
그게 심심한 기가 더 심심하게.
에휴, 미안합니다.
이건 약간 그래도 심심했다.
심심하네.
내가 너 마음은 10분 이해하니까.
형님. 왜 10분만 이해합니까, 형님? 동생님이 조금 더 이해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님?
막 14분만 이해해 주십시오.
한 30분 이해하니까.
30분이면 막 충분하네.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나, 30분이면.
확실히 인자하십니다, 형님.
맞습니다.
아무튼 그 민증 다 나와가지고 그러면은 내후년 1월 1일 날 이제 성인이 되는 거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내가 무운을 빌란게.
문이요?
야, 설명 좀 해줘라. 무운을 빈다. 어?
무, 아닐 무, 운, 운이 없는 걸 빈다.
아니 뭐 운이 없는 걸 빌어요?
야,
저주하는 거다.
아, 라고 형님?
아니 민증 발급하는데 때라고 하면 어떡해요?
형님 그래 맞아요.
그러니까 나도 뭔 소린지 모르고 짓거린 것이여.
아,
사람 실수할 수 있잖여. 어?
맞습니다, 형님.
아 이건 네가 14분 이해해라.
아, 날씨 좋다. 내가 정리하려니까 빨리 먼저로 가. 너도 그 멀리 가야 되니까 그 저 시간 좀 알아보고.
예. 제가 가려면 형님 들어가셔야죠, 형님.
아니 왜
먼저 들어가시라고, 형님.
화를 내고 그래? 나가. 나 그래 동생 가는 걸 먼저 봐야 될 거 아니요.
아, 형님, 제가 갈라니까 형님 들어가시라니까, 형님. 예? 들어가시라고, 형님.
너가 나보고 지금 여기를 들어가라고 이렇게 해볼면은 내가 들어가야지. 나 들어가. 다리가 이렇게 쳐.
예.
나가 들어갈란 게.
예.